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무주와 금산 간의 경계 지점에 위치한 그런 시골 소형 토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한 곳은 무주군 부남면 가당리로서 이곳은 무주 읍내 금산 읍내 간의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금강까지의 거리도 차량으로 약 5분 이내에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물건지 앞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본 물건지는 도로에 직접 접하고 있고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작은 그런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물건지 이 공터부터 오늘의 물건지에 해당합니다. 물건지는 도로 우측으로 평평하게 보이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건지가 향한 방향은 남동향으로서 조망권은 아주 우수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멀리 조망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저 앞쪽 덕유산 쪽으로 조망이 트여 있어서 조망권은 아주 우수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지의 지번은 무주군 부남면 가당리 297번지입니다. 지목은 답입니다만은 현재는 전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전원주택 및 체류형 쉼터, 농막 등 모든 행위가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금강까지 5분 이내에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 뒤쪽으로는 약간의 석축이 쌓아져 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 토지는 앞쪽으로 보이는 도로 쪽에 국유지를 한 60여 평 사용하고 있어서 전체 면적은 토지 면적 243평 포함하여 사용 면적은 약 300여 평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물건은 수년 전에 저희 사무실에 평당 15만원씩 매물 의뢰가 들어왔습니다마는 현재 토지주께서 급한 그런 사정으로 인하여 평당 7만원씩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여건을 감안해서 토지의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전기는 앞쪽으로 보이는 전신주가 있기 때문에 기본으로 가능한 그런 상태이며, 수도는 들어오는 입구 부당초등학교 주변 마을에서 인입을 해가 오는 방법과 지하수를 개발하는 방법을 검토해서 저렴한 그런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토지에서 앞쪽으로 보이고 있는 저 도로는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로서 이곳에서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120여 미터 되어 보입니다. 도로가 본토지보다 높은 관계로 소음은 약간 들리고 있습니다만은 경미해서 이곳에서 생활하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 토지 뒤쪽으로는 야산이 접해 있습니다만은 이곳이 남향이다 보니까 이곳에서 산자락 쪽 중간 지점에 약간의 분묘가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생활하시는 데는 토지 뒤쪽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기 때문에 큰 미관상 그런 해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토지로 들어오는 도로의 모습이며 토지 입구에 있는 소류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 토지의 매매 가격이 1700만원입니다. 시골에서 300여 평 이내의 소형 토지들이 흔치 않고 또한 매매 가격이 2천만원 이내 가격이라서 큰 부담이 없는 토지로서 평소 이런 부담 없는 토지를 생각하신 분들께서는 오늘의 토지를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토지 앞쪽에는 주택이 하나 보이고 있고 농막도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그런 소음이나 악취를 유발하는 축사 같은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토지의 매매 가격은 1700만원입니다. 평소 이런 소형 토지를 생각하시고 저렴한 토지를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늘 토지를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